아, 미쳐버려요, 그거. 그러니까 여러분, 방송 볼 때 막 채팅, 아, 저 사람 채팅 안 올라온다 할 때 말 좀 걸어줘. 하, 당신의 어장속 물고기 김연영입니다. 나 이제 그 말을 믿지 않아. 당신 남자 많잖아. 하, 알고 보니 여기저기 다 찌르고 다니더만. 다 알았어. 누구는 또 약혼했다가 또 헤어져?
아, 그러면은, 그래. 그럼 결혼은 너무 빠르다, 그치?
그쵸, 그쵸. 결혼은 이제 아닌 것 같아요.
그럼 약혼하자.
그래서 작가님밖에 없다고? 다 바람둥이가 꼭 저런 소리 하더라. 저거 바람둥이 기본 대사잖아. 난 그래도 자기밖에 없어. 내가 다 정리할 테니까 제발 한 번만 봐줘. 쟤들은 진심이 아니야. 쟤들은 enjoy야. 그런다니까. 나 저 사람들이 enjoy? 아니, 내가 enjoy였겠지. 진짜. 자기는 항상 그런 식이야. 그래, 좋았다? 좋았어? 그럼 나한테 왜 그랬어? 뭘 잘못했어? 뭘 잘못했는데? 나한테 얘기해봐. 뭘 잘못했어? 아, 내가 놔줄 때가 됐나봐. <laughs> 전화를 걸어버리네. 여보세요?
자기야.
아유, 저 몇 번째 작인가요?
아니, 아니요. 나 내 마음속에 당연히 작가님이 1번이죠.
<laughs> 아, 그 1번을 놔두고 약혼을 하셨어요?
약혼 안 했다니까요.
약혼을 안 했다고요?
<laughs> 응, 안 했죠.
그럼 유튜브에서 본 건 뭐예요?
응, 지난 일을 우리 못 자. 우리가 행복했잖아.
<laughs> 아니, 보니까, <laughs> 근데 또 유튜브 날짜를 보니까 그 양반 저랑 만난 한참 뒤에 <laughs> 유튜브 올라온 날짜가, 그러면은 그 말씀하시는 거는 그 저를 만나기 전에 전전전에 있었던 이야기라는 말이죠, 지금.
아, 기분 탓이야. 응, 그치, 그치.
그쵸? 아, 그러면 못 잊으셔가지고 유튜브 했다가 박제를 하셨네요?
응, 응.
<laughs> 아이, 유튜브 박제는 왜 그 이후에 하셨대? 아, 됐습니다. 아유, 뭐, 제 어장인데요, 뭐. 료뇨님 어장소에 제가 아니고, 제 어장소의 료뇨님이니까 놔드릴게요.
<clears throat> 아, 맞아, 맞아. 어, 나도 있나요? <laughs> 안 돼, 안 돼. 에이,
아, 왜 이렇게 남자가 많은 거예요? 아니요?
그럼 제가 다 끊을게요. 당신을 위해서.
아, 저를 위해서 끊으시겠다고요?
응.
그렇군요. 난 만들어야겠다.
작가님 없잖아요. <laughs> 작가님 목소리예요, 솔로예요?
아, 선을 넘네. 아, 더 이상 구질구질해지지 말자. 아, 이건 당신은 날 사랑하는 게 아니야. 집착이지, 그건. 그저 날 유튜브의 노예로 만들 당신의 계략이지. 아, 료뇨 씨의 그 사고방식 잘 알았습니다. 아, 네, 뭐, 제 탓이네요. 네, 제가 매력이 너무 철철 넘치는 바람에. 아, 료뇨 씨, 안 되겠다. 역시 안 되겠다. 전화 걸지 마. 료뇨 씨, 저 일하고 있잖아요.
응. 아, 미안해. 일하고 있는데 찾아서 미안해요.
예, 뭐, 또 무슨 일이시죠, 료뇨 씨?
아이, 자기야.
그래서, 이제 바람기를 빼겠다.
응, 당연히 빼죠.
아, 빼겠다.
우리 행복했잖아, 그치?
오케이. 아, 지금 그 기억을 덮어버릴 것 같아. 요즘 하는 행동들이.
아, 아니지, 아니지. 아, 내가 작가님 만족시키기 위해서 노력할게.
음, 음. 아, 그래. 알았어. 뭐, 일단 알았고, 료뇨 씨.
아, 이거 뭐 말로 설명하기 어렵네.
말로 설명하기 어려면 몸으로 <laughs> 설명하는 건가?
본인이 잘 찾으세요.
잠시만요. 작가님 오해야. 작가님 안녕. <laughs> 작가님 오해야. 잠깐만. 작가님 오해야. 작가님. 예.
아, 이거.